아직 11월인데 크리스마스 마켓 준비를 벌써 하네요. 나왔습니다. 맛있겠다. 이제 다시 uni 갑니다. 하늘이 너무 예쁘네. 드디어 하루 길다. 아니, 오늘 할로윈이거든요. 그래서 분장한 애들이 너무 많아서 무서워. <laughs> 저기 피 묻히고 있는 애 보이시나요? <laughs> 신기해. 저렇게 하고 수업을 올 생각을 하다니 정말 자유롭다. <laughs> 너무 조용한 학교다. 아무도 넘어질 뻔했어. 턱을 못 봤다. 아, 허리야. 아, 안 그래도 허리 아픈데. 저는 지금 잠시 애들을 만나러 갈 것 같아요.
Anyway. Prost.
아마존에서 며칠 전에 팩을 시켰는데 마침 오늘 와가지고 한번 해봤습니다. 이 팩은 저도 처음 해보는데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이걸 하고 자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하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완전 투명해지는 팩이에요. 안녕, good morning. 이게 이렇게 투명하게 변했어요. 아, 눈 아파. 다 뗐네. 씻고 학교를 가볼게요. 오늘 아침은 간단하게 이 녀석입니다. 커피도 있어요. <clears throat> 간단하게 먹고 간단하게 할 일 좀 하고 수업을 갈 거예요. 우와!
오늘도 어김없이 나가기 전에 거울샷. 그리고 오늘은 이 친구와 함께 나갈 거예요. <laughs> 분리수거하는 날. 집 앞에서 떨어뜨렸는데 캡슐이 들어있었지 뭐예요? 하마터면 버릴 뻔했어요. 이런. 오늘 날씨 진짜 추워요. 너무 추워. 바삭바삭해. 응? 왜 매워? 소화제 맞아? 파스 맛이 나는데요? 일본어로 적혀 있어서 저번에 찾아봤을 때 <laughs> 소화제 받았는데 <clears throat> 맞겠지 뭐. 응? 너무 무서운데? 뭐지? 갑자기 AirDrop이 왔는데요? 갑자기 이렇게 AirDrop이 왔어요. 집에 혼자 있는데. 너무 무서운데? 뭐야? 거절. 아, 궁금하긴 한데 너무 무서워. 거절. 뭐야? 뭐지? 오늘은 저번에 샤브샤브 먹고 남은 재료로 그냥 간단하게 먹을 거예요. 이렇게 끓이고 있는데 정말 이 한알 육수는 유학생한테 정말 필수템입니다. 너무 편해. 이거 없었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 <laughs> 아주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찾아봤더니 만두도 하나 남아있어서 만두도 넣으려고요. 내 소중한 만두 한 개도 퐁당. 밥을 먹었는데 오늘도 속이 안 좋네요. 그래서 오늘도 약을 먹으려고 합니다.
너무너무너무 쉬고 싶지만 이번 주 금요일이랑 다음 주 월요일까지 과제를 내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과제하려고 앉았습니다. <clears throat> 어! 갖고 놀다 부서졌다. 내 집게. 어! 아마존 택배가 왔어요. 요즘에 다시 바닐라 라떼가 너무 땡겨서 아마존에서 바닐라 시럽을 샀는데 아까 왔습니다. 뭐야? <laughs> 이상하게 뜯어. 많이 마실 것 같아서 큰 거 샀습니다. 처음 먹어봐요, 이 브랜드는. 아! 어제 종이 버렸는데 또 생겼어, 종이가. 바로 먹어볼 거예요. 펌프가 없으니까 물대중으로. 항상 라떼 <laughs> 마실 때는 멜로지오로 마셔요. 아, 이건 당이 채워지다 못해 철철 흐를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와, 대박이다. 성공적이다. 기분이 좋아지는군. 택배 찾으러 왔어요. 쉽지 않네, 한 손.
너무 그렇게. 아, 진짜 저기 있다. 또 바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빨리 포장을 해볼게요. 아우, 급해. 이거 샀어요. 카메라가 갖고 싶다고 해서 논이랑 같이 준비했습니다. 짠! 어머, 여기가 아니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유, 민망해라. 여긴가? 아, 저기 있다. 어두워서 집에 갈 뻔했어요. <laughs> 밤인 줄 알고. 이렇게 어두워. 6시 반밖에 안 됐는데. 진짜. 겨울 너무 싫다.
Found in the dark, broken and scarred. You were there for me. Gave you my heart, it was a part. You were the one I needed. Love like this is really hard to find. Guess I met you at the right time. Found in the dark, broken and scarred.
학교 끝나고 집 가는데 크리스마스 장식을 다 달았네.
Gave you my heart, it was a part.
빠르군. 유럽 웬일 이런 것만 빨라. <laughs> 아직 11월 초인데. 이쁜 건 멀리서.
Guess I met you at the right time.
집 도착. 하루가 너무 길어. 제 부분 정리해서 또 보내줘야 돼서 집에 오자마자 컴퓨터를 켜야 해요. 하루가 너무 기네요. 피곤하다. 꿀잠 잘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내일도 아주 긴 하루가 될 것 같아요. 내일은 오랜만에 좀 크게 장을 보려고 합니다. 언제지? 아, 토요일에 생일인 친구가 집에 놀러 오기로 해서 오랜만에 저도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같이 밥을 먹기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일단 집에 먹을 게 없기 때문에 장을 봐야 돼서 내일 좀 크게 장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아침은 어제 먹다가 남은 그리스 음식입니다. 어제 생각보다 많이 남아서 싸울까 말까 했는데 싸우길 잘했군. 아주 빵빵하게 잘 다 채워서 갑니다요. 아, 도착. 와, 집 도착. 무거울만 했죠? 정리해야지. 내일을 위해 오늘 할 수 있는 요리는 조금 해놓으려고요. 미역부터 조금 불려놓으려고요. 미역국 하는 김에 불고기도 뚝딱 해버렸습니다. 미역국은 끓이면 끓일수록 맛있죠? 그래서 오늘 밤부터 조금씩 계속 끓여놓을 거예요. 나 이제 잘래요. 진짜 완전 정신없이 하다 보니 찍지를 못하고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로 만족. <laughs> 이거는 호박 가지 전할 거고, 이제 계란물을 입힐 거고, 이거는 떡갈비 친구들 버섯이랑 떡볶이 떡으로 할 거예요. 이 안에 있는 거는 새우예요. 처음 해보는데 제발 성공하기를. <laughs> 그래도 얼추 준비 끝. 이따가 시간 되면 한 번씩 더 데필 거예요.